최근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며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상황에 금에 쉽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최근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하면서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의 안전자산에 대한 인식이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금에 투자하고 싶은데 많이 오른 금 가격이 부담스러운 분들, 오늘 영상 주목하시고 금에 쉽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의 큰 사랑에 힘입어 주식라이브 텔레그램 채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고정 댓글에 국내 주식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남겨드렸으니까 클릭하시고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주식라이브 텔레그램 혜택을 보게 된다면 장이 열리는 날 아침 여덟 시 이전에 제가 관심 있어 하는 관심주 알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새벽에 있었던 주식 뉴스와 전일자 장이 끝나고 있었던 주식 뉴스도 장전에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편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장중에는 실시간으로 주식 정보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장이 끝나고 나면은 특징주, 테마주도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일요일 오후 여덟 시에는 이번 주 꼭 알아야 되는 해외, 국내의 주식 일정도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주식 하시는 분들은 모두 입장해 주셔서 제가 안내해드리는 주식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금값이 트라이온스당 삼천사백 달러를 첫 돌파를 하면서 안 좋은 미국 주식시장 그리고 국내 주식시장도 답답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 금값이 고공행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주식시장이 안 좋고 비트코인 가격대는 뭐 전일자 상승해주는 모습들을 보였다가 다시 답답한 흐름들이 연출되고 있어가지고 아마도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 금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들이 나타나다 보니까 선뜻 이런 높은 자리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하기엔 쉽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또한 금을 직접 사기에는 번거로움이 있을 가능성이 있기에 머뭇거리시는 분도 많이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천천히 보시고 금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을 준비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국제 금값이 사상 최고치인 트라이온스당 삼천사백삼십삼 달러 기록을 했고요. 투자자들이 큰 관심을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기존의 안전자산에 대한 인식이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미국에서는 상호 관세로 인해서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라는 경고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들이 나오고 있고요. 이러한 내용들로 봤을 때 국내 증시에서도 크게 반등해주지는 못하고 답답한 흐름들이 연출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나타나다 보니까 안전자산인 금에 대한 선호 심리가 커가고 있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공격적인 경제 정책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상호 관세를 둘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래도 우리가 리스크적으로 알고 있었는데 이거보다 과한 내용이 점차적으로 발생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의 연준의 독립성 위기가 자리 잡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꾸 트럼프 대통령은 금리를 내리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파월 의장은 섣부른 판단을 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이 둘의 마찰이 발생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연준에 자꾸 참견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독립성이 위기될 수 있다라는 위험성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제 금 가격은 트라이온스당 삼천사백팔십육 달러, 현재에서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난 사월 팔일이다 보니까 지금 이 주 전만 하더라도 삼천사십 달러 밑으로 떨어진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삼천 달러 밑으로 떨어지지 않을까란 생각을 했었는데 다시 급반등 해주는 모습들을 보였었고요. 이 주 만에 삼천사백 달러를 이겨내면서 강력하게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의 전문가의 이야기를 듣게 된다면 몇 주 전만 하더라도 삼천오백 달러 정도가 올해 유월 안에 갈 수 있다라는 전망을 했었는데 이제 곧 삼천오백 달러가 다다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금 가격의 전망치를 계속 꾸준히 높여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서는 삼천오백 달러를 넘어서 사천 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전망을 하고 있기에 금 가격은 지금보다 더욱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전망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 금값이 계속 오르냐에 대해서 세 가지로 제가 나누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봐야 될 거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연준을 계속 공격을 하고 있다, 자꾸 참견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시장의 신뢰가 지금 흔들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파월 의장에 대한 공개적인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공개적인 비판을 하면서 자꾸 파월 의장의 결정이 생각보다 늦고 있는 상황들이 나타나면서 기준금리를 강력히 지금 내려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파월 의장을 해임해야 된다라는 가능성까지도 검토하고 있는 내용이 있다 보니까 중앙은행에 대한 독립성에 대한 우려감도 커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꾸 대통령이 이 금리에 관한 내용들을 간섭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은 연준 같은 경우에서는 경제에 관한 상황들을 면밀히 살펴보면서 정치적인 느낌을 배제하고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대통령의 눈치도 볼 수 있는 상황이 발생이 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경제에 대한 내용들이 악화될 수 있을 거라는 위기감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러한 움직임은 미국 통화 정책의 정치화 리스크를 키우고 있고 달러 가치가 하락을 유발하게 되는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크리스토퍼 웡이라는 싱가포르 오씨비씨라는 디지털 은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전략가의 이야기를 듣게 된다면 파월 의장을 해임하는 것은 연준 독립성이라는 원칙을 훼손하는 중대한 리스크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해임을 하게 된다면 주식시장은 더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견해가 나타나고 있고요. 여기에 채권시장도 무너질 수 있다라는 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원인을 보게 된다면 달러가 약세가 나타나면서 이 달러 약세에 대한 내용들로서 자금들이 금으로 빨려 들어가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는 내용입니다. 달러가 약세가 나타나면서 금의 수요가 증가되고 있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씨 달러 인덱스는 삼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주요 통화 대비 달러 가치가 급락을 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달러 가치가 급락을 해주는 원인을 보게 된다면 달러 자산에 대한 불신이 커져가고 있는 상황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투자자들은 이 달러를 매도하면서 안전자산인 금으로 자금을 이동하고 있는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달러가 약세가 나타나면서 금의 가격은 점차적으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보게 된다면 중앙은행과 기관 투자자들이 금을 적극적으로 지금 사고 있는 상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각국의 중앙은행은 올해 들어서 금 비축을 강화하고 있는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이 상호 관세를 펼치면서 각국들은 경제적으로 불확실성이 커져갈 수 있다라는 내용들을 인지를 하고 이것을 가지고 금의 비축을 강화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들도 포트폴리오 내에 금 비중을 늘리고 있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종목을 갖고 있으면은 점차적으로 내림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기에 포트폴리오 내에서 일정 금액을 금을 투자하는 데 활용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금에 대한 비중을 점차적으로 늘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 관세 도입 발표 이후 팔 퍼센트 넘게 금값이 오름 점도 이들의 매수세를 자극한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로 인해서 현재 금값이 계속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지 아니면 어느 정도의 상승 여력을 보여줄지 체크해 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향후 금값은 얼마나 더 오를지에 대한 궁금증이 작용하고 있고요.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 사천 달러는 갈 수 있다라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내년 중반이다 보니까 일 년이 넘게 걸리는 시간 안에서 사천 달러 올라갈 수 있다라는 내용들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의 불확실성과 상호 관세를 어떠한 기준으로 정확하게 매겼는지를 판단하기에 어려움이 있고요. 이 상호 관세로 인해서 미국의 기업들도 큰 타격을 받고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이 타격을 받는 미국 기업들을 어느 정도 구제하려는 정책을 필 가능성이 높겠죠. 이렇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이 유연성이라고 강조하고 있겠지만 우리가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정책에 관해서는 아직까지 뚜렷한 기준도 없고 불확실성이 작용하고 있고 이러한 과정으로 불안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글로벌 경기 둔화를 배경으로 금 가격이 중장기적으로서는 사천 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골드만삭스는 전망을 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시티은행 같은 경우에 삼천오백 달러 향후 삼 개월 이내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삼천사백 달러도 넘어선 내용이 있기 때문에 삼천오백 달러는 무리 없이 조만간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티은행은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고 있는 내용이라고 밝혔고요. 단기적인 상승세가 계속될 수 있다라는 전망을 하면서 삼천오백 달러도 단기간 안에 넘어서면서 사천 달러도 올해 가을에서 겨울 넘어가는 시점에서는 도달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자꾸 금 가격이 올라가게 된다면 이런 전망치를 더 높게 잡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불안한 정책 속에서 금 가격은 더욱더 상승할 수 있을 거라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고민하는 분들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종목에 사기에는 더욱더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불안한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금에 투자하고 싶은데 많이 오른 금 가격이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해 금에 쉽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 금 관련 이티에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이티에프는 에스피디알 Gold Shares라고 보시면 되는데, 에스피디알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티에프에 코덱스라고 붙어있는 ETF 상품 많이 봤을 거라고 보고 있고, 코덱스는 삼성 자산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타이거라고 붙은 ETF 상품도 많이 보셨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타이거 같은 경우에 미래에셋 자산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에스피디알은 미국의 자산운용사인 스테이트 스트리트 글로벌 어드바이저에서 운영하는 ETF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스테이트 스트리트 글로벌 어드바이저에서 만든 Gold Shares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제 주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골드 주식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자들에게 금 가격에 대한 노출을 제공하기 위해 설립된 상장 지수 펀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이티에프는 금괴를 실제로 보유하며 각 주식은 십분의 일의 온스의 금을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를 통해 투자자들은 금을 직접 구매하거나 보관할 필요 없이 금 가격 변동에 투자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금에 관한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싶은 분들은 에스피디알 Gold Shares라는 이티에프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현재 주가에 대한 분위기를 보게 된다면 꾸준하게 우상향해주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삼 점 영구 퍼센트 상승해준 내용들이 있고요. 이 ETF 같은 경우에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에서 사는 것보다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밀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밀려주면서 삼백십 달러 부근까지 밀리는 과정들이라든 아니면 횡보하는 과정들이 나타날 때 매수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이렇게 급등하면서 치고 올라갈 때 사는 것보다는 눌려주는 과정일 때 매수 포인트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보다 금 가격이 더욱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 종목에 투자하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이티에프도 참고하시면서 매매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알려드릴 이티에프는 iShares Gold Trust라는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되고요. iShares 같은 경우에 미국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운영하는 ETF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Shares 블랙록이 운영하는 골드 트러스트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 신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신탁 재산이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록이 운영하는 골드 신탁 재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에스피디알 골드 쉐어즈와 유사한 구조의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되고요. 금 보유량에 따라 주가가 결정이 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약간 더 저렴한 수수료를 부과하고 있는 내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구조가 앞전에 얘기했었던 에스피디알 골드 쉐어즈와 유사한 구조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ETF 같은 경우에도 오늘 육십사 점 오구 달러에서 거래 마감을 했고요. 삼 점 일삼 퍼센트 상승을 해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 ETF 같은 경우에서도 이렇게 올라갈 때 사는 것보다는 이렇게 밀려주는 과정이 나타날 때 포인트 잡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눌려주는 과정이라든 아니면 횡보하는 모습을 보일 때 매수를 하시고, 그리고 금의 가격이 어느 정도 상승 여력이 꾸준하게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이티에프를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알려드릴 이티에프는 국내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되고요. 코덱스라고 이야기하니까 삼성자산운용사에서 운영하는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되고요. 골드 선물 H라고 얘기하는 거는 환헤지거든요. 그러니까 환율의 영향을 받지 않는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환율의 영향을 받으면은 환율로 인해서 이 영향력으로서 변동성이 클 가능성이 높겠는데 환헤지 ETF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자산 운영에서 운영을 하는 금 선물 기반의 상장 지수 펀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 가격 변동에 따라 수익을 추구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또한 환헤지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환율 변동에 따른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덱스 골드 선물 H 환헤지 ETF 같은 경우에서도 꾸준하게 올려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급상승해줄 때 사는 것보다는 중간중간에 밀리는 과정들이 나타날 때 매수 포인트를 잡으시고요. 중간에 한번 내림세 나타나면은 이만 원 부근을 노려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급등할 때 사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눌려주는 과정일 때 보유했다가 금 가격이 올라가면은 이 ETF 상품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종목군들의 움직임이 좋지 않을 때 매수를 하고, 그리고 종목군들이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 이 이티에프를 매도하고 옮겨가는 것도 방법일 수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서 포인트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에 힘입어 주식라이브 텔레그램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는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입장 링크 남겨드렸으니까 클릭하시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주식라이브 텔레그램 채널의 혜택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샌즈랩이라는 종목을 관심주로 알려드렸습니다. 장이 열리는 날 아침 여덟 시 이전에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서 관심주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 뉴욕 삼 대 지수가 모두 하락 마감을 했었던 내용이 있기 때문에 따로 관심주를 드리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금요일에 드렸었던 샌즈랩 같은 경우에서도 뭐 삼 퍼센트 정도는 수익이 충분히 나왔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여기 차트 내용 알려드리고 있고 종목명 그리고 종목 이슈가 될 만한 내용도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가, 단기 목표가, 수익 목표가, 손절가 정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서 포인트 잡으시면 되고요. 장이 열리는 날 아침 여덟 시 이전에 새벽에 있었던 주식 뉴스와 전일자 장이 끝나고 있었던 주식 뉴스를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간에 기사만 제가 캡처를 해갖고 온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보다 내용들은 훨씬 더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사 내용 보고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는 뭐 종목군들이 있다면은 제가 밑에 코멘트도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여러 군데 주식 뉴스 찾아보시지 마시고요. 저희 장전 주식 뉴스로 한 번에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장중에 실시간 정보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 온실가스 감축 목표에 대한 내용들을 이야기하면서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는 종목을 정리해드렸고요. 그리고 탈플라스틱 관련한 내용들 이야기 나타나면서 관련 있는 종목도 정리해드렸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의 대선 출마 무게에 관한 내용들이 나타나면서 또 관련한 종목군들 정리해드렸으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저희 주식라이브 채널 입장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요일 오후 여덟 시에는 이번 주 꼭 알아야 되는 해외, 국내 주식 일정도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은 색을 입혀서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정리해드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무시기 전에는 한 번씩 어떠한 내용이 있는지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주식라이브 텔레그램 채널은 국내 주식 하시는 분들은 모두 입장해 주실 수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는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주식 링크 남겨드렸고요. 밑에는 제가 운영하는 티스토리 블로그도 남겨드렸으니까 클릭하시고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주식 정보 하나하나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중요한 내용이 있으면 꼭 여러분들 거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주식 하시는 분들은 다소 불안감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불안감이 나타날 때 그래도 이 금과 관련한 이티에프를 활용하게 된다면 금 가격이 상승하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활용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주식라이브 유튜브 발전을 위해서 꼭 구독은 해주시고 영상 봐주시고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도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내일은 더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